결혼이 코앞이라 신혼여행지를 고르기 위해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어요. 친구들 말로는 웨딩카페에 가면 다 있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가입하고 문의하다 보면 광고 연락이 엄청 온다고 해서 눈팅만 하고 있었어요. 여길 봐도 광고, 저길 봐도 광고. 완벽하게 신행을 떠나고 싶어서 블로그와 유튜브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정해진 예산에서 찾아봐야 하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계속 블로그와 유튜브 검색으로 알아보다가 찾은 게 포라님이에요. 처음에는 글을 보고 광고인가? 했는데 내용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더 찾아보니 유튜브 인스타 공식 인증 크리에이터고 기사도 많이 나오고 틱톡 파트너 크리에이터로 수상도 한 크리에이터더라고요. 블로그에 오픈 카카오톡이 있길래 조심스럽게 문의했어요. 솔직하게 답변 주더라고요. 한 삼십 분 정도를 채팅을 통해 물어봤어요. 저는 발리, 몰디브 고민하는데 항공 발권 시 어디서 사는 게 가성비 있나요?
허니문 항공권은 그룹 요금이 없어 모든 항공사 요금이 동일하나 온라인 발권 업체인 경우 카드사와의 제휴를 통해 일에서 이만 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허니문은 특성상 주말 출발이 많고 장거리 지역과 경유 항공 패턴을 가집니다. 그만큼 기상이변, 항공사 사정으로 인한 결항, 지연 등 항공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온라인 항공 발권사는 온라인으로 소통하나 유선 통화가 어려워 즉각 대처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팜투어 허니문 계약 후 항공 발권을 하면 담당자를 통한 실시간 이슈 해결 및 그로 인한 현지공항 미팅, 호텔 숙박 변경 등 업무 처리가 한 번에 되는 강점이 있습니다.
발리나 몰디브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좋은 지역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발리나 몰디브 둘 다 정말 좋은 신혼여행지고 각광받는 곳입니다. 두 지역 다 신들의 선택을 받은 지역인데요. 장거리가 되어도 수중 환경과 색다른 휴양이 필요하시다면 두바이를 경유해서 두바이 경험도 하고 수상 비행기로 떠나는 몰디브. 부담 없는 항공거리, 풀빌라에서 풀 휴양의 끝을 경험하는 발리가 있습니다. 사실 여행의 취향이나 신혼여행 경비마다 차이가 크기 때문에 채팅으로 다 알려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가급적 시간 내셔서 박람회를 한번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주마다 호텔들의 특전이 달라지는데요. 항공권도 미리 사면 싼 것처럼 호텔도 특전 받을 수 있는 것 다 받고 누리시는 게 좋습니다.
답변을 듣고 나니 온라인으로는 한계가 있어 팜투어 신혼여행 박람회를 한번 가보기로 결심했어요. 오후 시간대가 사람이 많아 붐빈다고 해서 오전 열한 시로 선택하고 갔어요.
상담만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받은 것 같아요. 상담을 받고 나니 이제는 내가 뭘 원하는지, 어딜 가고 싶어 하는지, 현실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등 신혼여행이 필요한 모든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어요. 한 군데만 물어보면 아쉬우니까 다른 박람회도 신청해서 다녀봤는데 인터넷 검색으로 알게 된 것하고는 정말 많이 다르더라고요. 여러 군데를 들렀지만 팜투어만큼 시간을 써주고 끝까지 케어해주는 곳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신혼여행은 팜투어로 정하고 우마나발리로 신행지를 정했어요. 아, 정말 오래 고민했는데 단 한 번에 해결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신혼부부 여러분들도 검색하고 계획 세우느라 고민 마세요. 방문만 해도 고민은 끝나요. 완벽한 신혼여행 팜투어.